예. 그리고 소속과 이름을 좀 밝혀주세요. 예.
예, 스승 동아일보 이지훈입니다. 그 내란 특별재판소 설치 말씀해 주셨는데 이건 뭐 누가 어떻게 뽑는 건지 법적 근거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혹시 뭐 비슷한 전례 같은 걸 참고하신 게 있는지 여쭤봅니다.
네, 국내외적으로 많은 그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러한 특별재판소의 설치는 뭐 국제적으로도 선례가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까 표현을 국민적 논의에 붙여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학술적 논의에 있던 영역의 것을 실제로 현재 이번에 대법원이 보여준 그런 모습을 볼 때 이미 직위원 법원의 윤석열 그 내란에 대한 재판의 어떤 특혜성에 대해서 국민적 우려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이 대법원까지도 더 확대되는 우려가 있다 하는 우려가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법원이 보여준 모습은 이런 내란 심판에 대해서도 이런 특별재판소가 필요하다 하는 국민적인 문제 제기의 계기가 된 것이라고 봅니다. 이걸 충분히 국민적 논의에 붙여서 차근차근히 저희들이 국민적 의견을 수렴해 가면서 필요하다면 어떻게 법안을 만들어 갈지 정리해 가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란 재판이 제대로 진행될 것인가에 대한 국민적 의구심이 있는 만큼 그것과 관련된 국민적 논의가 필요하다는 그런 취지의 답변이 있었습니다. 예, 예, 이준엽 기자. 마이크 켜고 하세요.
네, YTN 이준엽 기자인데요. 지금 대법원들의 이제 재판에 대한 우려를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대법관 탄핵 요구가 이제 당내에서 좀 분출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또 두 번째로 이제 이재명 대표님, 이재명 후보님 재판 관련해서 일부 절차를 이제 생략해서 대선 전에 결론을 낼 수도, 최종 결론을 낼 수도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여쭙습니다.
개별 의원들이 다양한 의견을 자유롭게 내는 것은 뭐 이미 발생한 현상입니다. 지도부는 아직 그 문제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정리한 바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대법원의 이번 그 이재명 후보 관련 결정은 차별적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차별적인 졸속 결정이었다는 점에 문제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질문하기를 이런 속도로 진행된 경우가 있었는가라고 물었습니다. 이건 차별에 관한 것입니다. 졸속에 관한 것은 여러 가지 절차상의 하자를 제기했고 또 앞으로 다양한 토론회 등등을 통해서 법조에서 보다 전문적으로 제기되겠지만 그중에 단 하나, 국민의 상식의 눈으로 볼 때 챗GPT보다 더 탁월한 속동력으로 그 6만 페이지의 기록을 독파해 내신 것으로 전해져 있는 그 독파가 사실인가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은 국민들의 당연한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서명운동이 어제 시작됐는데 이미 50만을 아마 이 시간쯤이면 넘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어떠한 모든 인권이 중요한데 어떤 사건도 기록을 읽지 않고 판단한다면은 어떻게 그걸 법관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리고 거기다 어떻게 또 대자를 붙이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clears throat> 문제 제기한 것이고요. 탄핵 문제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 의견을 말씀드린다면은 지도부의 의견이 정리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오늘 쭉 말씀드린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첫째는 대법원은 이미 위헌 위법적 절차 위반을 한 것으로 보인다. 이에 대해서 대법원장을 포함해서 10명의 대법관이 해명하고 해명하지 못한다면 공개 사죄하고 사퇴해라. 제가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고등법원과 관련해서는 대법원에서 범한 누가 반복되지 않기 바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민들은 매의 눈을 가지고 회초리를 들고 지켜보고 있다. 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 모든 것은 정상이 되겠죠. 근데 현재까지 대법원과 적어도 고등법원 집행부에서 보인 모습은 정상으로 보기는 어려운 모습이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대선 전에 모든 이재명 후보 관련 결정이 날 수 있느냐. 지금 저희들이 제기한 그런 우려를 자아내지 않는 그냥 통상적이고 상식적인 대법원의 가령 2심 판단을 그대로 존중하는 결정이 났다면 그걸로 아마 끝났겠죠. 근데 지금 이제 그거와 이제 다른 방향의 것이 나면서 이 형사소송법 절차에 따른 시간을 갖게 되는데, 정상적인 예상에 기초한 이런 경우에 파기환송에 이어지는 그 절차들을 본다면 통상적인 상고 절차, 뭐 상고유효소 제기 절차 등등을 놓고 볼 때 아무리 압축해도 6월 3일 전에 끝나기 어렵다고 보는 게 통상적인 예상 같습니다. 근데 지금 대법원이 워낙 통상을 뛰어넘는 신기에 가까운 압축수를 발휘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우리로서는 판단하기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대법원의 몫이고 그러한 것이 법과 절차에 따라 진행되는가를 지켜보고 그에 따라 판단하거나 또 대법원에 대해서 묻는 것, 법에 정해져 있는 절차를 통해서 제가 아까 청문회, 뭐 특검 등도 언급했습니다만 이것은 국민에게 주어져 있는 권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대행해야 할 의무가 국회에는 있고 그에 따라서 일단 대법원이 범한 절차상의 의문점들에 대해서 물을 것이고 확인할 것이고 고등법원에서는 그런 법과 절차를 원칙대로 진행하는지 지켜보면서 대응하겠습니다.
예, 여기 먼저. 예. 네, 먼저 이쪽, 네, 먼저 하세요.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한국일보의 구현모입니다. 방금 말씀하신 거기도 한데요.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과 이 특검법 같은 것도 지금 당장 추진하시는 건지, 그리고 이번 오늘 의총에서도 관련된 내용을 좀 논의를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그 질문은 이미 답을 다 드린 것 같은데요. 제가 그렇게 답변 드렸습니까? 제가 아까 드린 답변에 그냥 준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답변 안 드린 것 같은데요. 네.
예.
예, 서울신문 강윤혁 기자입니다. 어쨌든 지금 중앙선대위 체제고 상임공동선대위원장이시다 보니까 오늘이 D-30인데 사실 그간에 국민들이 이해해왔던 선거 전략은 약간 중도 실용주의라고 이해를 해왔었는데요. 오늘 이 선거 전략이 마치 재판 대응처럼 비춰지는 부분에 대해서 그간에 해오셨던 기조와 이 법원의 잘못에 대해서 강하게 지적하시는 기조가 어떻게 병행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완벽하게 조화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그 위기의 대한민국, 헌법 질서가 침탈당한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하고 헌법 가치를 존중하면서 대한민국을 진짜 대한민국으로 만들어가는 그러한 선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일관되게 한편으로는 내란을 극복하면서 한편으로는 내란이 창출해낸 초유의 경제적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대책과 비전을 제시하는 이 양면 동시적 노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도 그러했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지금도 저희가 일관되게 정부가 원래 해야 하는데 놓치고 있는 추경에 있어서의 민생 대책을 일관되게 강조해 왔고 그 실현까지 이끌어 왔고 관세 협상에 있어서의 올바른 원칙에 대해서 제기를 해왔고 정부가 혹시 국익을 훼손하고 있는가를 계속 주시해 왔고 후보는 이 상황에서도 혹시 안보에 불안이 있는가를 점검하면서 지금 특히 접경 지역을 돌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중도층 국민들과 관련된 다양한 정책들도 계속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내란의 지속 또는 헌법적 가치를 훼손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인 사법 질서의 훼손과 연동되는 사안에 대해서 엄격하게 비판하는 것은 아시겠지만 이번 대법원의 결정에 대해서는 상당히 보수 또는 중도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 그런 분들이 윤석열 내란과 윤석열 계엄을 비판했던 연장선에서 사법부가 굉장히 잘못했다 하는 목소리를 내고 계신 것을 볼 때 두 가지는 완전하게 같은 목소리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천준호 본부장님.
좀 보완해서 말씀드리면 원래 선거를 저희가 기획할 때는 내란이 어느 정도 종식된 상황에서 이 선거가 치러질 것으로 사실 당초 예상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에서 출당이 되던지 또 내란과 관련된 또는 개입됐다고 의심을 받고 있는 또는 그것을 지지하고 있거나 동조한 의사를 표시한 분들이 선거 과정에서 탈락이 되고 그렇지 않은 후보들로 구성된 대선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지금 상황은 명백하게 내란 세력의 재집권이 시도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것이 사법부까지 그런 영향이 미치고 있다라고 온 국민들이 함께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거 기조가 내란 종식이라고 하는 과제와 또 현재 발생하고 있는 경제 민생의 위기를 극복하는 문제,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수의 정책 그리고 진보의 정책을 유연하게 적용하는 이런 노선이 함께 병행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는 그런 측면에서 민생과 경제를 우선 챙기고 진보와 보수의 정책을 유연하게 적용하는 행보를 계속하고 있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덧붙이겠습니다.
그 앞서 질문에서 조금 미흡하고 이해가 좀 덜 되실 수 있겠다 싶어서 한 번 더 확인해서 말씀드리면서 그 질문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탄핵 문제에 대한 궁금증을 아까 말씀드렸는데 제가 조금 길게 말씀을 드려서 조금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면은 대법원 자체가 절차적 하자를 포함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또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답을 듣게 된다면 그에 대해서 그것이 옳은지 다시 판단하게 되겠죠. 답 자체를 못 듣는다면 국민들은 또 나름의 판단을 하게 되겠죠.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과정이 대법원을 국민이 과연 어떻게 판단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판단이 쌓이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원칙적인 또 법적 원리에 기초한 질문을 하고 있고 대법원이 그에 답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답이 대법원의 정상적인 직무행위를 하고 있는가라고 판단할 만한 것인가 아닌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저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란 극복과 그다음에 저희들의 어떤 이 실용적인 민생 이 부분은 결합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단적인 또 하나의 그냥 예를 말씀드리면 이 과정에서 처음에 선대위 구성 과정에서도 그렇고 <clears throat> 대법원의 파기환송이 있은 후에도 강원도에서도 어제인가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고 국힘에 소속했던 전 단체장들을 포함한 그 국힘 계열의 인사들이 계속 결합하고 있습니다. 전 그 흐름은 앞으로도 지속 확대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내란 극복과 한편으로는 내란을 극복하고 한편으로는 민생 실현을 노선을 계속하는 저희 당과 후보의 방향에 대한 공감대가 그런 것으로 연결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